안녕하세요, 양뷰리입니다. 이제 겨울도 끝나고 점점 봄이 다가오면서 햇살이 굉장히 따사로워지고 있는데요. 어, 저도 지금 햇살 앞에서 눈부셔하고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집콕 하시는 분들 많겠지만 집에 있다고 자외선에 안전한 것은 아니에요. 햇살이 강해질수록 이 생활 자외선도 굉장히 강해지게 되는데요. 우리 이렇게 눈에는 보이지 않아도 우리 피부는 자외선에 굉장히 많은 자극을 받고 있어요. 자외선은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자외선 A, B, C가 있는데요. 어, 먼저 자외선 A는 흔히 유브이에이라고 부르고요. 파장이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이런 유리창 같은 데를 뚫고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활 자외선을 흔히들 유브이에이라고 부르거든요. 근데 이 유브이에이는 우리 표피에서는 주근깨, 검버섯, 기미, 그런 색소 침착을 일으키고요. 진피까지 도달을 해서 어, 콜라겐을 파괴시키기 때문에 피부 노화의 주역이 되고 있는 굉장히 무서운 파장이에요. 그리고 유브이비는요, 자외선 B는 파장이 짧아요. 그래서 이런 창문을 뚫고 들어오지는 못하지만 우리가 여름철에 받는 그 자외선 있잖아요. 오래 밖에서 햇빛을 봤을 때 뭐 일광 화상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일어나죠. 그런 게 이제 유브이비인데 파장이 짧은 반면에 에너지가 크기 때문에 우리 피부에 홍반이라든지 그런 자극을 일으킬 수 있고 심하게는 피부암으로까지 발전될 수 있는 굉장히 무서운 <laughs> 그런 자외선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크림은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됐는데요. 오늘 그래서 제가 선크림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그리고 자외선 지수는 어떻게 보는 것인지 제가 쓰고 있는 선크림 몇 개를 비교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기대해주세요. Go go! 이 선크림에도 종류가 있다는 거 알고 계세요? 무기자차, 유기자차, 혼합자차, 바로 이것들인데요. 이 무기자차는요, 물리적 자외선 차단제라고 하는데 이 피부에 자외선이 흡수되기 전에 이 피부 막을 형성해서 반사시키는 타입의 차단제를 zinc oxide, titanium dioxide 같이 그런 가루 성분, 가루 파우더 성분이 피부를 보호를 해주기 때문에 약간 백탁 현상이 좀 있는 편이고, 그리고 발림성이 뻑뻑한 편이에요. 그리고 두텁게 발리기 때문에 모공 속에 끼일 우려가 있어서 클렌징을 꼼꼼하게 해주셔야 돼요. 근데 무기자차는요, 피부 자극이 적기 때문에 이 민감한, 저처럼 민감한 피부를 가지신 분들도 안정성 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유기자차는요, 이 화학적 자외선 차단제라고 하는데 피부가 자외선을 흡수해서 또 다른 에너지원으로 변환시키는 그런 걸 유기자차라고 합니다. 이 유기자차는요, 발림성이 일단 부드럽고 굉장히 좋은데 피부 안정도가 낮기 때문에 민감하신 분들은 좀 트러블을 일으킬 수도 있어요. 유기자차는 바르고 이십 분 뒤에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외출하시는 분들은 감안하셔가지고 미리 발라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세 번째는 혼합자차인데요. 유기자차와 무기자차의 단점을 보완하고 좋은 부분만을 뽑아서 만든 자차로 어, 최근에 혼합자차가 좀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여러 가지를 테스트해보시면서 자기랑 맞는 선크림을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외선 차단 지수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에스피에프와 피에이예요. 바로 이 에스피에프는 자외선 B의 차단 지수를 알려주는 지표인데요. 자외선에 노출되었을 때 이 피부에 홍반이 나타나는 자외선 양을 기준으로 차단하는 지수를 나타내는 것이고요. 이 F 지수가 일일 때는 자외선 차단 지수가 영이고 에스피에프 지수가 오십일 때는 한 구십팔 퍼센트 정도의 차단을 보인다고 합니다. 이 피에이는 유브이에이에 대한 이 자외선 차단 지수를 말하는데요. 이 피에이 뒤에 플러스가 한 개일 때는 두 배, 두 개일 때는 네 배, 세 개일 때는 여덟 배, 네 개일 때는 열여섯 배의 자외선 차단 지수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선크림 공부는 바로 여기까지고요. 어, 그동안 많은 정보를 흡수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네, 요즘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세 가지 브랜드의 선크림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피몽쉐 울트라 하이드로 썬 에센스고요. 에스피에프 지수가 오십 플러스에 피에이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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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짜리입니다. 두 번째는 라곰 셀러스 선젤이고요. 요것도 에스피에프 지수 오십 플러스에 피에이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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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짜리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휘게, 휘게 릴리프 선 모이스처라이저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에 피에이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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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뿔짜리예요. 처음 보여드릴 선크림은 바로 이 피몽쉐 썬 에센스인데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썬 에센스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발림성이 촉촉하고 라이트해요. 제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굉장히 라이트한 질감의 로션 타입의 선크림이에요. 이렇게 발랐을 때도 정말 수분감이 가득한 게 보이시죠? 요런 촉촉함, 뭔가 꿀광보습 같은 요런 느낌의 선크림인데 발랐을 때도 굉장히 윤기가 나고, 특별하지 않은 날 그냥 요 선크림 하나만 바르고 그냥 컨실러로 살짝만 하고 외출을 하거든요. 근데 어, 선크림 하나만으로 좀 윤기나 보이고, 아쉽게도 요거는 어, 톤업 효과는 없어요. 근데 피부 자체의 윤기와 본래의 광을 되게 잘 살려주는 제품이어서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그리고 요거를 바르고 그 다음 단계에 어, 메이크업을 했을 때도 화장 밀림이 없었고 어, 오히려 그 다음 단계에 화장을 더 잘 받게 만들어주는 그런 선크림인 것 같아요. 그리고 향은 피톤치드 향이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로마 향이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이 브랜드 자체가 에스테틱을 기반으로 한 브랜드라서 그런지 향이 전반적으로 약간 아로마 향이에요. 또 특징이 수련꽃 추출물. 이 수련꽃이라는 게 그 연못 속에 굉장히 깨끗한 물만 먹고 사는 그 꽃이라고 해요. 근데 그 꽃의 추출물을 사용을 했고 또 알로에 베라 잎수가 들어갔기 때문에 피부가 좀 자극적이신 분들한테는 진정 효과도 뛰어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바로 라곰. 이 라곰 선젤. 제가 무거운 타입의 선크림은 좀 싫어하는 편인 것 같아요. 보면 지금 다 썬에센스, 막 선젤 이렇거든요. 요거는 어, 용량은 다 똑같아요. 얘도 오십 밀리리터, 오십 밀리리터. 근데 케이스가 다 다르죠? 요거는 딱 봐도 뭔가 어, 토너크림인가? 할 정도의 케이스인데 요렇게 생겼어요. 요런 제형이에요. 정말 하얀 로션 타입의 그런 제형이고, 아까 피몽쉐보다는 조금 더 리퀴드, 리퀴드한 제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살짝 햇빛에 비춰봐도 이런 느낌이고 쫀쫀하게 발리는 편이고요. 흡수시켰을 때도 이런 편. 이렇게 또 피부에 윤기를 줄 수 있는 그런 선크림이에요. 이 선크림은 과거에는 정말 과하게 유분기가 올라왔다면 최근에 만들어진 그런 선크림들은 유분기를 좀 많이 잡아주는 것 같아요. 약간 꽃향? 꽃향과 파우더리한 향이 좀 섞인 버전? 세 번째는 바로 이 휘게 선 모이스처라이저인데요. 어, 에스피에프가 오십이고 피에이 플러스가 네 개짜리. 요거는 제가 가장 앞선 선크림들보다 가장 최근에 사용하기 시작한 선크림인데 제형을 보면 하얀 로션 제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바르게 되면 약간 도톰해요. 좀 쫀쫀하게 발리는 스타일이거든요.
살짝 백탁감이 있기는 해요. 굉장히 촉촉하면서도 윤기나고 그렇다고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유분기로 피부를 이제 보호를 시켜주는데, 제가 요거 쓰면서 좀 좋았던 게 이게 백 퍼센트 유기자차예요. 그럼 그 유기자차의 성분이 하와이에서 금지시켰던 그 성분, 옥시벤존이라든지 그런 성분들이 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생태계를 파괴하지 않는 유기자차 성분을 썼다는 거. 그리고 제가 이 세 가지 선크림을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그 성분 어플에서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근데 그 스무 가지 유해 성분 안에 요 두 가지 브랜드는 어, 있었어요. 그 성분이. 근데 요거만 스무 가지 유해 성분이 빵! 제로! 제로였어. 그래서 성분이 굉장히 좋으니까 요즘 우리가 화장품 고르실 때 가장 많이 유의하는 게 이 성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성분이 정말 아름다운, 아름다운 선크림입니다. 그래서 이게 라곰, 피몽쉐, 휘게 이렇게 세 가지인데 어, 선젤 요 라곰은 확실히 하얀색이에요. 정말 두 가지는 약간 아이보리형의 제형이에요. 화장 위에도 덧발라줬을 때 좀 무리 없이 발릴 수 있는지 그걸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선크림을 발랐다는 느낌보다는 약간 좀 라이트한 수분 크림을 얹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제가 이렇게 선크림 세 가지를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가장 흡수가 높았던 거는 바로 요 라곰 제품이 흡수력이 높았던 것 같습니다. 향은 음, 저는 피몽쉐 향이 뭔가 피톤치드 향으로 약간 힐링을 해주는 것 같아서 향에는 피몽쉐가 이겼어요. 그리고 뭔가 안정도 높은 성분은 성분왕, 바로 휘게 선크림입니다. 약간 백탁이 있지만 더 보습감이 높고 요 선젤은 좀 더 산뜻하게 발릴 수 있는 선크림이어서 요 세 개를 번갈아 가면서 발라주고 있습니다. 날씨가 정말 햇살이 따사로워지고 자외선을 강력하게 차단해서 이 피부를 정말 건강하게 지키기 위한 선크림을 한번 영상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다음에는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히 계세요.